안녕하세요, 준이에요. 현재 저는 카페에서 바리스타로 일을 하고 있어요. 요즘 카페에서 일하는 게 너무 행복해가지고 그냥 오늘 제가 겪었던 일들을 그냥 간단하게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. 저는 오후 한 시 그 이후의 시간을 너무 좋아해요. 왜냐면 한 시 이전까지는 손님들로 너무 붐비기 때문에 진짜 기계처럼 주문 들어오면 커피 만들고 이러느라고 손님들이랑 이야기할 시간도 없고, 그러다가 이제 한 시가 넘어가고 그쯤 되면은 이제 손님들이 많이 빠져나가고 이제 드문드문 한 분씩 들어오는 그런 시간이거든요. 그러다가 오늘 손님이 한 분 들어오셨어요. 아몬드 브루차이라고 어, 그거를 주문했는데 한 번도 마셔본 적이 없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몬드 브루차이가 어떤 건지, 차이랑 dirty 차이가 어떤 건지 그러는 걸 제가 아는 선에서 간단히 설명을 해드렸고, 처음 드셔보는 거라길래 제가 또 다른 우유도 추천해주고 이러면서 간단하게 이야기를 나누고 요즘 카페는 어떤지 이런 것들로 간단하게 이야기를 나눴어요. 그리고 손님이 주문한 걸 받고 이제 가게를 나가셨죠. 그리고 한 시간이 한 십 분, 이십 분 정도 지났나 갑자기 카페에 전화가 오는 거예요. 이제 전화를 받아보니까 아까 그 손님이더라고요. 제가 했던 서비스가 너무 좋았다, 음료가 너무 맛있었다, 그래서 이제 감사하다고 전해드리고 싶어서 직접 전화를 하셨더라고요. 그때 손님이 진짜 한 명도 없어가지고 여유로웠고 제가 좋아하는 노래도 듣고 있어가지고 제가 이렇게 좋은 서비스를 했는데 그게 그 손님한테는 좋은 인상으로 남겨졌었나 봐요. 또 하나는 오늘 또 단골 손님이랑 이야기를 하다가 어, 제 동료가 제가 아이티 공부하고 있다는 거를 그 손님한테 말을 했던 거예요. 어, 그때도 또 가게에 손님이 많이 없었어요. 어, 그분 친구분이 어, 회사를 가지고 있는데 어, 아이티 쪽에 인턴십을 사람을 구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너 관심 있냐고 물어보길래 뭐 당연히 이제 제가 아이티 쪽 공부할 거고 또 새로운 경험이기도 하니까 이제 관심이 있다고 했죠. 본인한테 이제 이력서를 주면은 그분이 잘 전달해 주시겠다고 하더라고요. 사실 어, 인턴십을 한다고 결정 난 것도 아니고 뭐가 딱 결정 난 것도 아닌데, 그래도 손님이 저를 생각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해줬다는 사실에, 손님이 저한테 좋은 인상을 가지고 있었다는 사실에 그냥 그 사실이 너무 좋더라고요. 그냥 이제는 이제 카페에서 오래 일을 했고 커피도 많이 만들었고 그래서 이제 좋은 라떼 아트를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, 요즘은 이제 손님들이랑 이야기를 해서 더 좋은 관계를 계속 계속 쌓아가는 그런 것들이 더 좋더라고요. 그리고 오늘은 퇴근을 하다가 어, 메시지를 받았어요. 어, 현재 사십 대에 들어든 어, 학교 선생님인데 제 유튜브 채널을 보고 예, 제가 도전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유튜브에 많이 올렸는데 그런 걸 보면서 어, 동기부여를 많이 받았다고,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졌었다고 감사하다고 메시지를 주셨더라고요. 오늘 안 그래도 이제 카페에서 되게 여유롭게 일을 하고 손님들이랑 좋은 관계도 맺고 그랬는데 또 퇴근하고 그런 메시지도 받으니까 그냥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. 오늘 하루 그냥 너무 다 마음 따뜻한 일들만 일어났고, 내가 좋아서 하는 것들이 누군가에게는 진짜 그 하루를 만든다 라는 그런 사실이 너무 좋더라고요. 어, 그래서 오늘은 요즘 제가 카페에서 어떻게 지내는지 이런 것도 이야기해 볼 겸 이제 영상을 만들어 봤어요. 그러면은 앞으로도 잘 지켜봐 주세요. 안녕.